리스톤은 돌을 주제로 돌과 관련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는 리빙 브랜드예요. 그리고 그 혁신의 첫 번째 제품이 바로 리스톤 스톤 매트리스고요. 온돌이라는 우리나라 고유 문화에서 발전된 형태가 돌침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그 돌침대를 떠올렸을 땐 많은 사람들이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어요. 올드한 디자인에 굉장히 무겁고 왠지 어르신들만 사용하시는 침대라는 인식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리스톤은 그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 트렌디한 디자인과 저희만의 혁신적인 가공법으로 우리의 전통 문화를 리빙 트렌드로 이끌어내서 보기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리스톤만의 스톤 매트리스를 개발하게 된 거죠.
스톤 매트리스는 사용자에게 완전히 새로운 관점의 제품을 선보이는 것을 목표로 두었어요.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꼭 필요한 핵심 기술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마블키스입니다. 마블키스 공법이라는 세계 특허 원석 가공 기술을 통해서 기존의 돌침대 패널보다 50% 이상 얇고 내구성은 보다 강한 10mm 이하의 일체형 돌 패널을 완성할 수 있었던 거죠. 돌침대 하면 그래도 돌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리스톤은 시중에서 사용하고 있는 획일적인 돌과는 차별화를 두고 싶었어요. 리스톤이 선별하는 석재는 남아프리카, 멕시코, 모로코, 인도, 한국 등 세계 각국의 아름답고 희소가치가 있는 인체에 정말 이로운 천연돌들입니다.
보통 고객들은 자신에게 필요한 기능이 있는 매트리스와 자신이 선호하는 스타일의 침대 프레임을 각각 고르죠. 그런데 유독 돌침대는 돌판이 침대 프레임과 일체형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당연히 고객들은 자신이 원하는 돌판과 침대 프레임을 따로 선택하는 게 어려울 수밖에 없죠. 리스톤의 스톤 매트리스는 일반 매트리스의 규격과 동일하게 제작되기 때문에 다양한 스타일의 침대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고 또 자신이 사용하던 침대 프레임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리스톤은 냉난방 시스템에서도 완전한 변화를 주었는데요. 인체와 가장 친밀한 물질인 물을 사용해서 좌우 분리 냉난방 시스템을 적용했어요. 전자기파도 적을 뿐더러 반영구적인 100% 실리콘 튜브를 사용하기 때문에 인체에 해가 될 수 있는 요소를 최대한 배제했다고 볼 수 있죠.
리스톤의 구성원은 기획, 디자인, 서비스와 같이 다양한 분야에서 열정과 실력을 가진 전문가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돌에 대한 가치와 새로운 가구 문화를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인에게 알리기 위한 꿈을 꾸기 위해 모였고요. 리스톤은 그 꿈의 매개체 역할로서 세대 간의 조화, 공간의 조화, 그리고 가구와의 조화를 이루는 가장 한국적이면서 가장 세계적인 브랜드로 자리 잡길 기대하고 있습니다.